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벨로. 자, 지난 영상에 UR 제노스를 소개시켜 드렸죠. 디자인. 근데 그거가 오월 신규 캐릭일지 아니면은 UR 이번에 새로 어, 나온 UR 플레임, 음, UR 어파의 플레임이죠. 플레임이 공개가 됐습니다. 음. 어파의 플레임 디자인과 그리고 스킬 영상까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UR 플레임 있잖아요. UR 플레임 이거 펑크닌자 아니야? 디자인이 펑크닌자야. 아니, 이럴 거면 스킨을 입히지. 아니, 펑크닌자잖아. 새로 나온 거 UR 맞잖아. 그죠? 아니, 너무하네. 아니, 디자이너 같이 납치하러 가실 분 없어요? 아니, 중국 가시죠 같이. 아니, 디자이너님 좀만 더 신경 써주세요. 예? 아셨죠? 아니, 근데 일단 스킬 영상 다음에 보면서 저는 영상 예, 마칠 건데 스킬 영상 보겠습니다. 아니, 어파의 플레임 스킬 뭐야? 존나 멋있잖아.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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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oly shit the fucking flame man! 뭐야? 아니, 스킬 개멋있잖아. 디자인 개 그지같이 해놓고 스킬 개멋있는 거 아니에요? 와, 스킬 진짜 멋있다. 근데 보면은 특수 화상을 입히는 걸 알 수 있어요. 제대로 보면 몹이 맞고 나서 특수 화상이 묻어 있습니다. 소닉처럼 가로열 특수 화상입니다. 어, 스킬 개멋있어. 뭐야? 와, 씨. 물론 전용무기 일시 스킬이겠죠. 이펙트 개멋있잖아. Holy shit the fucking crazy flame man! 뭐가 오월에 나올지는 모릅니다. 플레임이 될지 제노스가 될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